강하다. 당신은 강한 트레이너다. 그럼 묻겠습니다. 포켓몬과 트레이너는 이해하는 것으로 한층 높은 곳을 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네! 꿈과 희망만 있으면, 아니 꿈과 사랑, 희망, 용기만 있으면 뭐든지 가능합니다.
과연 당신의 답은 나에게 있어서 이상. 실제 당신은 그런 신념을 지니고 포켓몬과 마주보며 힘을 끌어내고 있다. 반복하지만 저는 포켓몬을 강하게 한다면 수단은 뭐라도 좋습니다. 사람과 포켓몬의 교류로는 닿지 않는 높은 곳이 있다면 거기에 마음이 없더라도 과학적인 어프로치만으로만 힘을 발휘시켜도 좋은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저에게 가능성을 보여줬어요. 당신이 이길지 플라즈마단이 이길지 저에게 있어 사람과 포켓몬의 관계는 어떠해야 하는지를 정하는 싸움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디에서 정하느냐? 다시 한번 붙잡힌 퀴레무의 앞을 지나 반대편에 있던 워프 패널을 타세요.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아저씨. 아니 오빠인가? 모르겠어. 자, 어쨌든 야!
어? 뭐라고? 아, 크로마님을 쓰러뜨렸다고? 와, 강한 척은 했지만 사실 난 포켓몬을 안 가지고 있어서. 아, 엄마.
야, 그 포켓몬을 안 가지고 있으면 너하고 나하고 싸워야지. 어?
아, 크로마였어. 저 녀석은 과학자로선 쓸데없이 너무 순수해. 플라즈마단의 보스로 만들어졌는데.
오, 보스구나 제가.
우리의 하나지방 정복이라는 숭고한 사명보다 개인의 흥미를 우선하다니. 한데 당신은 행운이네요.
아니 갑자기 왜 나한테 존댓말을 쓰세요? 뭔가 안 어울려.
나 개치스의 연설을 오직 혼자서 들을 수 있으니까. 키레무가 숨기고 있는 진짜 힘을 플라즈마단의 과학의 힘, 기술력으로 한계까지 높여 하나지방을 지방으로 덮겠습니다. 공포에 지배받은 하나지방의 백성과 포켓몬들은 플라즈마단의, 아니 나의 발밑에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우.
키레무는 빈 껍데기와 같은 존재. 어떤 포켓몬이 레시라무와 레크롬으로 나뉘어졌을 때의 나머지 나의 욕망은 하나지방의 완전한 지배.
그렇습니다. 그대로라는 그릇에 나의 욕망을 채우는 것입니다. 개치스님, 기름으로 다 옮겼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내가 하나지방을 완전히 지배할 멋진 때가 왔습니다. 그럼 당신도 기능 맡기고 갑니다.
아, 제가 존댓말을 하는 이유가 얘가 또 연설 막 그런 거구나. 기다려. 네가 다크 트리니티군. 부채시티에서 빼앗긴 세비냥에 대해서 알려줘야겠다. 아, 그거라면 이 녀석 말인가? 허!
5년 전에 부채시티에서 빼앗은 포켓몬이다. 그러니 너가 말하는 포켓몬은 아마 이 녀석이겠지. 하지만 지금은 내 명령밖에 듣지 않는다. 그것이 몬스터볼에 사로잡힌 포켓몬의 운명이다. 뭐라고?
끼지 마라. 남의 포켓몬이라고!
이런 이런, 포켓몬은 불쌍하고 몬스터볼에 지배당하고 트레이너가 하라는 대로 개치스님은 야망을 위해 포켓몬의 해방을 주장하셨지만 2년 전에 작전이 성공했다면 실제로 구원받은 포켓몬도 많았을 것이다. 그 레파르다스, 아니 너한테는 세비냥인가? 볼에서 해방되었었다면 너의 곁으로 돌아갔을지도 모른다. 그럼 거기 너 개치스님을 방해하게 놔두진 않겠다.
저기 휴이야, 나 좀 도와줘. 저기요. 아이, 뭘 또 도와줘? 그렇게 강하지도 않은데. 자, 다크. 딴. 자, 아이고, 내가 이게 체력이 없구나. 일단 선제 공격이니까 이 녀석은 빠이빠이. 좋아요. 자망칼 아니요. 지진. 아, 이게 선제 공격이라서 너무 좋네. 자, 잘 가요. 자, 이제 벌써 한 마리만 남았습니다. 플라즈마 다음에 앱솔. 아니요. 메리, 이 상태로 그냥 다 없애버려. 오, 좋아요. 오케이, 56.
부여받은 포켓몬이 울더라도 우리에게 고통은 없다.
아직 있다.
아, 좀! 야, 너 뭐하고 있냐? 근데 넌? 미안. 머릿속이 엉망진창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겨우 맞는데 이 녀석 나를 노려주고 있어. 노려보고 있어. 어째서야! 에라이. 아이 뭐 또 선제 공격으로 완전히.
원한은 없다. 그러나 개치스님을 위해서다.
플라즈마단 플라즈마 플라즈마. 다크 자망칼. 아유, 휘가 나 좀 대신해서 싸워줬으면 좋겠는데. 뭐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뭐. 머릿속이 엉망진창일 수도 있지 뭐. 일단 지진. 구르릉 쾅쾅쾅쾅쾅쾅쾅. 좋아요. 사망칼은
갔습니다.
좋아요. 어지라이더 벌레 강철 타입입니다. 아니구나, 미안합니다. 다른 애로 착각했다. 아, 안돼. 앤드류 가자. 우리 몰드류 가자. 지지. 뭐 지지? 뭐임? 뭐지? 어! 뭐야? 효과 별로라고 하네. 아, 잠깐만, 뿔들이, 아, 이거 안 좋은데. 일격 필살이긴 하지만. <laughs> 그래. 스톤 샤워. 기가 드레인. 아, 이거 안 좋아요. 땅 타입이니. 아, 이거, 아. 어? 버텼다? 스톤 샤워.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어지라이더는 뭐야? 어지리더 쓰러졌습니다. 자망칼. 지진이 선제 공격 먹힌다면 녀석은 끝장납니다. 지진. 아, 끝났네. 제가 포켓몬이 이기든 지든 우리에게 고통은 없다. 진짜 얘네들은 그냥 포켓몬을 물건으로 생각하네요.
내가 지더라도 개치스님이 이기면 된다.
그렇지?
그때 개치스님에게 구원받은 후 충성을 맹세했다.
아, 얘네 뭐 구원받은 애구나.
근데 얘네들은 뭐지? 쟤네들은 초능력자 아니야? 체력이 엄청 나잖아요. 막 엄청 날라다니고 엄청 빠르고 그런 애들 아니야? 그러면 그냥 지들이 우리 제압하면 되지 않을까? 다크펫 고스트 타입이 딱 통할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노멀 타입은 안 통할 거고 드릴라이너 한번 해보도록 하죠. 좀 통하긴 하구나. 오! 좋아요. 레벨 56. 자망칼. 지진으로 끝내죠.
자망칼.
지진. 시시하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3명을 다 물리쳤습니다. 총 9마리를 다 죽여놨네요. 지진으로 6마리 죽여놨고.
잘 들어라. 개치스님이 원하는 세계, 그것만이 우리의 소원이다. 아무래도 좋다. 너가 할 수 있는 것은 개치스님이 큐레무를 이용해서 하나지방을 얼리는 모습을 단지 바라보는 것 그뿐이다. 너 그 포켓몬을 돌려주겠다. 개치스님이 이제부터 하시는 일을 생각하면 그 녀석은 이미 필요 없다.
있지, 사순이. 저 녀석들 플라즈마단의 생각대로 놔두면 세비냥이나 큐레무 같은 슬픈 포켓몬이 되겠지. 응. 맞아. 근데 넌 왜 가만히 있어? 맞아. 근데 왜 넌... 갑시다 그냥. 일단 여기서 끊어야겠습니다.